네, 앞에 하나의 결과물, 여러분들이 중간평가로 제출한 내용을 살펴봤죠. 중간중간 오타자가 있습니다. 벡터, 뭐, 한글도 오타자가 있고요. 네, 수정하시고요. 어, 그 사례를 보여드린 이유는 여러분들이 직접 스냅, ESA에서 스냅을 다운받아서 Sentinel 데이터를 단계별로 잘 처리하였기 때문에 좋은 사례로 소개하였고요. 다음에 기말과제를 선정하는 과정에서 아주 좋은 사례로 제출한 학생이 있어서 뭐 학번과 이름은 이렇게 표시하지 않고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학생이 지금 주제를 정한 거는 적조라는 주제를 정했죠. 그래서 적조가 무엇이고, 뭐 적조가 나타났을 때 헬리콥터 그림자도 보이고 선박도 보이는데 지금 황토를 뿌리는 그런 과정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래서 적조가 발생했을 때 여러 가지 이렇게 피해가 발생하는데 그걸 분석해 보겠다는 겁니다. 어떤 방법으로 분석하느냐, 뭐 여러 가지 기법들이 있겠습니다만은 인공위성 데이터를 활용하는 것이 목적이 되겠죠. 자, 그래서 적조가 발생하는 주요 지점에 신문 기사나 뭐 보고서, 논문 이런 등등을 먼저 조사를 하고 그 조사한 걸 참고문헌으로 기초로 해서 해당 지역의 데이터가 구름이 있는지 없는지 항상 먼저 체크하라고 했습니다. 아직도 체크 안 하는 학생들이 많아서 거듭 강조합니다. 구름이 있는 영상을 가지고 분석한 건 다 빵점이에요. 자, 구름이 없는 깨끗한 영상을 선정해서 다운받고 그러다 보니 2017년 8월, 2018년 7월 이렇게 두 개의 데이터를 찾았죠. 이 시점에 데이터를 이렇게 layer stacking도 하고요. 안타깝지만은 구름이 좀 있기는 한데 그 구름이 내가 분석하고자 하는 해당 지역에는 없는 영상이다. 그럼 어떤 방법을 쓰죠? 마스킹이나 resize 등등을 통해서 분석 가능한 영역만 우리가 잘라내서 쓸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지금 보면 육지에는 구름이 있지만 해당 지역에는 없는 영상을 이렇게 찾아내면 되겠고요. 그렇죠? 아주 잘했습니다. 육지 부분을 이렇게 마스킹 해내고요. 바다 쪽만 먼저 뭘 분석했죠? 수온을 분석했습니다.
7주차, 6주차 이렇게 여러분 그 중간평가 이전의 수업에서 바닷물의 온도, 해수면 온도를 추출하는 이유가 있었죠. 어떤 데 쓴다고요? 핵발전소나 화력발전소의 온배수. 어떤 학생은 후쿠시마 원전 주변에 있어서의 온배수 유출에 관한 거를 분석해 보겠다. 이렇게 기말과제로 지금 제출한 학생도 있어요. 자, 이러한 내용은 지금 만들어지는 것처럼 바다와 육지를 구분하는데 어떻게 구분을 했는지요? 육지만 아까 구름이 있는 지역이라든지 이 부분을 자, 마스킹 해내고요. 바다 쪽만 온도 지도를 만들었습니다. 아주 잘 지금 수행한 결과물이고요. 또 크로로필이라고 하는 걸 분석해 보겠다 했습니다. 크로로필이라고 하는 거는 뭐죠? 육지에서는 식물에 있는 식생지수고요. 바다에서는 바닷물 속에 들어있는 식물성 플랑크톤입니다. 얘는 누가 좋아하죠? 네, 플랑크톤을 잡아먹는 물고기, 동물성 플랑크톤과 또 다양한 먹이사슬에 있는 여러분들이 해산물 시장에 가면 볼 수 있는 다양한 수산물들의 기초적인 먹이 자원이 되는 거거든요. 자, 이런 것들이 위성으로도 탐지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분석한 결과물을 알고리즘을 검색하고 크로로필을 산출하는 식을 작성해서 이와 같이 적조 발생 위험 지역을 나름대로 탐지해내고자 한 내용이고요. 수온이 높을 때 적조가 잘 발생한다. 또 적조가 발생한 지역 주변에서 어떤 주변에 이런 패턴들이 나타나는가 하는 것들을 지금 만들어 놓은 사례가 되겠습니다. 중간평가 단계인데 아주 굉장히 많이 진척이 돼 있죠. 이 중에 몇 가지 오류들은 피드백을 통해서 다시 알려주도록 할 거고요. 자, 그래서 이 학생의 그 결과물의 장점은 무엇이 있냐면 실제 위성 촬영일인 7월 20일 데이터 또 8월 2일 데이터를 분석을 했는데 해당 지역에 실제 적조가 발생했는지 안 했는지를 국립수산과학원 또는 적조정보시스템, 구글에 들어가서 적조정보시스템 이렇게 검색하면 여러분들 선배들이 만들었던 그 회사에 취업해서 만들었던 GIS 기능의 시스템들이 나와 있을 겁니다. 전에 한 10년 전에 선배들이 이러한 시스템을 만드는데 많은 회사에 취업을 한 사례가 있었고요. 자, 그래서 검증의 단계까지 이렇게 제시를 한 겁니다. 온도 지도나 또는 발생 위치를 탐지하는 거에 대해서 본인이 실제 그런 적조정보 시스템 또는 수온을 관측한다. 그럼 수온을 관측하는 지점의 데이터와 영상자료와 같은 시점의 데이터를 이렇게 분석을 해서 결과물을 만들어 가고 있는데 아주 좋은 방향이 되겠고요. 이러한 주제들을 탐색해보고 본인의 독창적인 아이디어와 또 다양한 데이터를 쓸 수 있겠죠. 지금 만약에 랜셋 8호 데이터에 11536에 2018년 데이터를 사용해 보았다면 Sentinel 데이터를 가지고 이 지역을 한번 분석해 보면 어떤 결과가 나올지 이렇게 한번 비교하는 그런 내용들을 수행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질적으로 그러한 비교를 할 때 어떤 분석 기능을 사용하면 좋을지 등등에 대한 부분은 이후 9주차, 10주차 이렇게 수업에서 더 여러분들에게 올려놓은 그 강의 내용을 소개할 거고요. 필요한 분석 기법에 관련된 참고 자료들은 지금 공지사항이나 자료실에 이렇게 계속 자료를 올려놓고 있으니까 열심히 다운받아서 읽어보고요. 또 그 중에 본인이 요건 참 재미있는 내용인데 내가 한번 해보면 좋겠다 하는 내용들은 그 참고 자료를 어떻게 활용했는지를 이렇게 PPT에 담으면 좋겠습니다. 그러한 여러분들이 직접 해본 결과물들을 기말까지 한 주차 한 주차 수행한 결과물들을 만들어가는 것이 이번 수업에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 되겠고요. 최종적으로 이렇게 제출한 결과물을 총괄평가해서 여러분들의 기말평가까지도 수행평가의 내용이 이루어지겠습니다. 네, 1교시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